오늘의 말씀 요한계시록 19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일이 있은 뒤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있는 큰 무리가 내는 우렁찬 음성과 같은 소리가 이렇게 울려왔습니다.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권력은 우리 하나님의 것이다. 그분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우시다. 음행으로 세상을 망친 그 큰 창녀를 심판하셨다. 자기 종들이 흘린 피의 원한을 그 여자에게 갚으셨다. 그들이 다시금 할렐루야, 그 여자에게서 나는 연기가 영원히 올라가는구나 하고 외치니 24장로와 네 생물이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하고 아멘 할렐루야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때 그 보좌로부터 음성이 울려왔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종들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아, 작은 자들과 큰 자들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또 나는 큰 무리의 음성과 같기도 하고 큰 물소리와 같기도 하고 우렁찬 천둥소리와 같기도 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분께서 왕권을 잡으셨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어린 양의 혼인날이 이르렀다. 그의 신부는 단장을 끝냈다. 신부에게 빛나고 깨끗한 모시옷을 입게 하셨다. 이 모시옷은 성도들의 의로운 행위다. 또 그 천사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고 기록하여라. 그리고 또 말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다. 그때 내가 그에게 경배드리려고 그의 발 앞에 엎드렸더니 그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이러지 말아라. 나도 예수의 증언을 간직하고 있는 네 동료들 가운데 하나요. 너와 같은 종이다. 경배는 하나님께 드려라. 예수의 증언은 곧 예언의 영이다.
민폐 하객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결혼식 하객으로 참석한 사람이 주인공인 신랑 신부보다 더 화려하고 멋지게 차려입어서 사람들의 시선을 빼앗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예식에 초대받은 이가 복장을 갖출 때는 그저 깔끔하게 차려입고 지나치게 화려한 치장은 하지 않는 것이 예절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모이는 곳에서 자기 과시를 하기 원하는 이들이 초대받은 하객의 본분을 잊고 화려하게 차려입어 민폐를 끼칩니다. 하나님께서 혼인잔치에 초청하신 우리에게 요청하신 것도 화려한 업적으로 치장한 복장이 아닌 예수님의 마음으로 행한 옳은 행실을 통해 입는 깨끗한 세마포입니다.
바벨론의 멸망 후 하늘의 많은 무리의 음성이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과 그 심판이 참되고 의로우심을 찬양합니다. 또 24장로와 네 생물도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돌립니다. 허다한 무리의 음성, 많은 물소리 같은 소리가 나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또 옳은 행실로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천사도 요한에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에 요한이 천사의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지만 천사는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큰 성 바벨론이 멸망한 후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한 준비가 시작됩니다. 모든 환난을 통과해 구원에 이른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구원과 영광과 능력의 근원으로 찬양합니다. 그리고 보좌에서 나는 음성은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일에 있어서는 너와 나의 구별도 없고 신분의 높고 낮음도 없음을 알려줍니다. 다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어야 하는데 이것은 옳은 행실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지음받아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던 우리는 범죄한 이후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으나 이제 어린 양 예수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면서 주의 자녀로 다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잔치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세마포 예복은 우리 스스로 옳은 행실로 준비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성도의 옳은 행실을 예배 잘 드리고 헌금 잘하고 성경 읽기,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옳은 행실이란 심판받은 바벨론이 자기 욕심을 채우려던 것과는 대조되는 삶, 물질과 권세의 유혹을 이기고 약한 자를 위해 희생하는 삶으로 준비되는 것입니다.